안녕하세요. 김만년입니다. 30년 동안 매일 아침 7시면 정장을 입고 현관을 나섰던 누구에게는 평범하고 저에게는 치열했던 회사원이었죠. 그런데 지난 겨울 제 인생 시계의 태엽이 툭 하고 끊어진 기분이었습니다. 명함에 박혀있던 김만년 부장이라는 직책이 사라지는 순간 저는 그저 덩그러니 남겨진 이름만 남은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. 아침 9시 모두가 바쁘게 움직이는 그 시간에 저는 소파에 앉아 멍하니 TV 리모컨만 만지작거렸습니다. 아내가 과일을 깎아주며 그러더군요. 여보, 혹시 심심해? 그 말 한마디가 왠지 모르게 저를 찔렀습니다. 30년간 가족을 위해 달려왔는데 막상 멈추고 나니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었는지조차 잊어버린 것 같았습니다. 며칠을 망설이다가 문득 어릴 적 동네 골목 헌책방의 먼지 냄새가 떠올랐습니다. 제가 유일하게 김만년 부장이 아닌 책을 좋아하는 소년일 수 있었던 곳이었죠. 아직 늦지 않았어. 딱 한 번만 내 이름으로 뭔가를 해보자. 결국 퇴직금을 털어 동네 구석의 작은 상가에 계약 도장을 찍었습니다. 이 나이에 무슨 서점이냐고 다들 걱정했습니다. 하지만 정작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건 제 손녀 아영이었습니다. 할아버지, 서점을 한다고요? 대박. 요즘은 책맥이나 북카페가 유행인데 책맥이 뭐냐고 물었더니 요즘 책방은 단순한 책 파는 곳이 아니라 이야기를 나누는 콘텐츠 공간이랍니다. 손녀는 제가 혼자 벽 페인트를 칠하다 넘어지고 커피머신 앞에서 끙끙대는 이 좌충우돌 창업 과정을 롱폼 다큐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자고 했습니다. 서툰 도전이 만들어낸 이야기. 내가 유튜브를? 솔직히 황당했지만 아영이가 보여준 다른 시니어 채널들을 보니 왠지 모르게 용기가 났습니다. 제가 하는 이 서툰 도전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공감이 되고 힘이 될 수 있겠다 싶었죠. 막상 공사를 시작하니 난관의 연속이었습니다. 망치질은 헛돌고 선반은 삐뚤어지고 무엇보다 요즘 사람들이 어떤 책을 좋아하는지 도무지 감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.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자꾸 토지나 태백산맥 같은 대하소설만 찾게 되더군요. 친구들이 찾아와서 이거 돈은 되겠냐? 커피가 왜 이렇게 비싸냐 타박할 때마다 마음이 쓰렸습니다. 하지만 그때 아영이가 보여준 유튜브 댓글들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. 와, 우리 아빠 같다. 사장님 서툰 모습이 귀여워요. 응원합니다. 맞습니다. 저는 외롭지 않았습니다. 이 서툰 모습 그대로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드디어 만년이의 작은 책방을 열었습니다. 거창하지는 않지만 따뜻한 조명 아래 책 냄새가 가득한 저만의 공간입니다. 이곳에서 저는 다시 김만년이 됩니다. 얼마 전 손녀가 제게 물었습니다. 할아버지, 30년 회사 생활이랑 지금 서점 사장님 중 뭐가 더 힘드세요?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회사는 어깨를 짓누르는 무게가 있었지. 지금은 설레는 무게가 있어. 힘들지만 내 거니까. 내 이름으로 하는 거니까. 여러분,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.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기회입니다. 60세 저는 지금부터 제 이름으로 살아갑니다. 이 작은 책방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